안녕하세요. 군복무 시절 소름 돋았던 경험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있던 곳은 경기도 파주 광탄에 위치한 곳인데 그곳이 공동묘지랑 인접해 있는 곳이라 이런저런 괴담은 입대 전부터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무덤들이 거의 관리가 안 되어 있는데 철책에서 한 5에서 6m 정도 거리에 덩그러니 동상이 하나 세워져 있었거든요. 그 동상이 밤에는 움직인다, 동상이 홀려서 철책 넘어가다 떨어진 사람이 있다 등등 이런저런 말이 많았는데 그냥 흔한 괴담이라고 생각했죠. 이상한 말들이 많아서인지 그 동상이 정면으로 보이는 대공 2에서 3초소는 근무자들이 기피하는 최악의 초소 중 하나였는데 동기가 어느 날 야간 교대를 서는데 사수도 좋은 사람이고 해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근무를 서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새벽 1시에서 3시쯤 다음 초소로 이동하는데 갑자기 앞서가던 사수가 움찔하길래 동기가 땡땡 병장님 괜찮으십니까? 하고 물어봤는데 사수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동기는 무슨 일이지? 생각하면서도 계속 괜찮으십니까? 반복했는데 그 순간 갑자기 이상한 방향으로 엄청나게 뛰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기가 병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외치면서 따라가다 보니까 그 동상이 보였는데 그 사수가 막 그 철조망을 넘어서 가려고 하고 동기는 못 넘어가게 막 잡아당겼다는 거예요. 그 소리에 옆 대공 초소에서 달려와서 간신히 끌어내렸는데 여기저기 상처도 크게 나서 의무실에 입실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후 그 동기가 병문안에 갔더니 사수가 근무지 이동하다가 갑자기 누가 밀치는 것 같았는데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 동상 옆에서 어떤 젊은 여자가 자기한테 오라고 소리 지르면서 안 그러면 죽는다고 막 손짓하는데 몸이 제어가 안 되고 막 그쪽으로 움직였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너무 소름이 돋았고 그 동기는 그날 사수의 그 뭔가에 홀린 듯한 혼비백산 막 뛰어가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다고 합니다.
계속 청취하시겠습니까?